안녕하세요. 피어라 꽃농장입니다. 날씨가 많이 차가워졌지요. 건강들 유의하시고 이제 구근들 심기가 아주 좋은 날씨가 되었답니다. 구근들은 냉해를 입어야 꽃눈이 생겨서 봄에 예쁜 꽃을 피운답니다. 오늘 피어라가 준비한 예쁜 구근들 구경하시고 착한 가격으로 골고루 구입하셔서 땅에 심어주시고 봄에 예쁜 정원 감상하세요. 꽃판매 동영상을 올리면 한꺼번에 많은 분들의 주문량을 소화하다 보니 시간이 턱없이 부족하답니다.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서 실수 없이 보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꽃님들도 동영상을 올리면 천천히 충분히 생각하신 후 한꺼번에 주문 문자 부탁드리고 추가 주문은 되도록이면 삼가해 주세요. 너무 바쁘다 보니 자꾸 빠뜨리는 실수를 하게 된답니다. 날짜 지정도 힘든 점 양해 부탁드려요. 이, 삼 일 정도 여유롭게 주문해 주세요. 주문은 꼭 문자로만 해주세요. 카톡 동영상 댓글로는 주문이 안 돼요. 꼭 문자로 꽃이름과 수량을 남겨주시면 입금 확인되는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니 하루 이틀 늦어지더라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입금 후 입금 완료했다는 말씀과 주소와 성함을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입금자와 주문자가 다르면 꼭 말씀해 주세요. 누락되거나 찾는데 시간이 너무 걸려서 힘든답니다. 기본 택배비 사천 원은 있고 제주도 도서 산간 지역은 칠천 원입니다. 튤립 구근은 언제 심어야 봄에 가장 예쁜 색을 감상하실 수 있는가 하면 중부 이상 지역은 십일월 중순에 심으면 가장 좋고 남부 지역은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초에 심는 것이 가장 좋답니다. 심으실 때 구근의 두 배 또는 세 배 깊이로 심어주세요. 추운 지방일수록 깊이 심어주시는 게 좋답니다. 튤립은 추위에 강해 노지월동 잘하지만 장마철에는 배수가 잘 안되는 진흙 같은 땅은 꽃이 지고 나면 영양분을 주어 구근이 잘 자라게 하다가 장마 오기 전에 캐서 건조하게 구근을 보관해 주세요.
양파망에 넣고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 두시거나 신문지에 싸서 냉장 보관해도 좋답니다. 간혹 구근에 상처가 있을 수도 있으나 성장에는 전혀 지장이 없으니 너무 걱정 마시고 심어주세요. 지금부터 피어라가 고르고 골라 예쁜 겹튤립, 원종 튤립 소개해 드릴게요. 튤립 주문하실 때는 꼭 번호를 말씀해 주세요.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원종 튤립으로 구근이 작지만 굉장히 딱딱하고 튼튼해서 한번 심어두면 캐지 않고 그대로 두어도 해마다 예쁜 꽃을 감상하실 수 있답니다. 모든 알뿌리 구근들이 그렇듯이 꽃이 지고 나면 충분한 영양분을 주어야 구근이 소멸하지 않는답니다. 워낙 유명해서 설명이 따로 필요 없죠. 때때야 때때 열알 만 오천 원입니다. 하얀색 바탕에 빨간 줄무늬가 예쁜 글루시아나 열알 팔천 원입니다. 선명한 진핑크 바탕에 진노랑 중심부가 예쁘답니다. 열알 팔천 원입니다. 알바 오콜라타는 깨끗한 하얀색 바탕에 파랑색 중심부가 매력적이랍니다. 다섯 알 만원입니다. 삭사틸리스는 핑크 바탕에 노랑색 중심부가 예쁘고 열알 팔천 원입니다. 투르게스타니카는 흰색 바탕에 노랑 중심부가 예쁘답니다. 열알 팔천 원입니다. 새로 나온 신품종으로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닮은 선명한 노랑색의 귀여운 튤립이에요. 신품종이라 가격이 조금 나가네요. 다섯 알 만 오천 원입니다. 연두색 꽃받침과 진한 핑크색 꽃이 조화를 잘 이루어 예쁜 모습을 연출하네요. 다섯 알 구천 원입니다. 특이하고 고급스러운 짙은 와인색으로 아주 세련되고 매력적이랍니다. 십삼 번 화이트 마운트 타코마와 함께 심으면 더 환상적으로 예쁘답니다. 다섯 알 구천 원입니다.
하얀색과 연두빛과 핑크빛이 잘 어우러져 오묘하고 신비스럽게 예쁘고 프릴이 풍성하답니다. 다섯 알 구천 원입니다. 선명한 노란색에 겹이 풍성해서 봄을 꼭 닮은 예쁜 튤립이랍니다. 다섯 알 구천 원입니다. 살몬 핑크색으로 특이하고 예쁜 헨누 다섯 알 구천 원입니다. 퍼플색 겹튤립이에요. 다섯 알 구천 원입니다. 여러가지 색을 중화시켜주기 때문에 꼭 함께 심어야 하는 깨끗한 하얀색 겹튤립이에요. 다섯 알 구천 원입니다. 노란색에서 점점 짙은 코랄색으로 변하는 신기한 겹튤립이에요. 다섯 알 구천 원입니다. 꽃잎 끝부분이 실밥처럼 특이한 매력적인 겹튤립이에요. 다섯 알 구천 원입니다. 예쁜 코랄색 겹튤립이에요. 다섯 알 구천 원입니다. 예쁜 핑크색의 가장자리에 흰색 테두리가 들어간 예쁜 겹튤립이에요. 다섯 알 구천 원입니다. 하얀색과 빨강색이 조화를 이룬 겹튤립이에요. 다섯 알 구천 원입니다. 빨간색 장미를 닮은 빨간 겹튤립이에요. 다섯 알 구천 원입니다. 꽃몽우리가 졌을 때 딸기콘 아이스크림을 꼭 닮아서 스트로베리 아이스크림 튤립이랍니다. 다섯 알 구천 원입니다. 깨끗한 하얀색 바탕에 퍼플 무늬가 아주 세련되어 보여요. 다섯 알 구천 원입니다. 검은빛이 도는 짙은 퍼플색으로 독특하면서 고급스럽답니다. 이십이 번 램즈 페이버릿과 함께 심으면 아주 잘 어울린답니다. 다섯 알 칠천 원입니다.
은방울꽃을 닮은 종 모양의 하얀 꽃이 사월에서 오월 사이에 줄기에 여러 송이 예쁜 꽃이 개화하는 구근식물이랍니다. 길게 늘어진 줄기와 청초한 꽃이 어우러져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한답니다. 습기 있는 토양에서도 잘 자라 연못과 방그늘에서도 잘 자라고 양지에서도 잘 자란답니다. 추위에 강해 전국 노지월동 자라고 키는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로 자라니 화단 중간에 심어주세요. 구근 세 개 만 오천 원입니다. 눈의 영광이라는 뜻을 가진 치오노 독사는 눈이 녹을 무렵에 별 모양으로 화려하고 아름답게 피어나며 키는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로 아담하답니다. 요 아이도 한번 심어두면 관리가 필요 없고 알아서 잘 자라니 해마다 예쁜 모습 감상하실 수 있답니다. 구근 다섯 알 만원입니다. 이번에는 겹수선화를 소개해 드릴게요. 모두 꽃 화형이 크고 예쁘답니다. 살문색과 화이트 조화가 예쁜 겹수선화예요. 화분에 심겨져 있고 세 개에 만 이천 원입니다. 화이트색과 오렌지색 조화가 예쁜 겹수선화예요. 세 알 만 이천 원입니다. 크림색의 겹수선화 영디보션 세 알 만원입니다. 예쁜 선명한 노란색의 겹수선화예요. 세 알 만원입니다. 향기가 너무너무 좋은 겹향기 수선화예요. 세 알 팔천 원입니다. 흰색과 하늘색의 조화가 예쁜 오션매직 무스카리 다섯 알 만원입니다.
아직은 시중에 잘 없어 귀한 핑크 무스카리에요. 노지활동 잘하고 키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작으니 화단 앞줄에 심어주세요. 다섯 알 만원입니다. 핑크색과 함께 심어도 예쁘답니다. 열 알 만원입니다. 청보라빛과 노란색 조합이 예쁜 아이리스예요. 열 알 팔천 원입니다. 브론즈색 조합이 고급스러운 아이리스랍니다. 열 알 팔천 원입니다. 파스텔톤 잎과 독특한 무늬가 매력적인 흔하지 않는 아이리스랍니다. 열 알 만원입니다. 하얀색과 노란색 조합이 귀여운 아이리스랍니다. 열 알 팔천 원입니다. 핑크색과 연두색 조화가 예쁘고 키가 오십 센티미터 정도 중간 키라 딱 보기 좋답니다. 화단 중간에 심어주세요. 노지월동 아주 잘한답니다. 열 알 만원입니다. 크로커스라고도 불리는 샤프란은 향기가 너무 좋고 꽃도 예뻐서 항상 인기가 많답니다. 노지월동 아주 잘하고 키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니 화단 앞줄에 심어주세요. 신비스러운 보라 샤프란 다섯 알 만원입니다. 밝고 화사한 노란색 샤프란 다섯 알 만원입니다. 순백의 깨끗한 흰색 샤프란 다섯 알 만원입니다. 알리움도 종류가 많은데 엠버서드 알리움은 왕실 원예 학회에서 가든 메리트상을 수상한 우수한 품종이고 꽃화형이 가장 크고 색감이 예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알리움의 여왕이랍니다. 예쁜 보라색 동그란 꽃이 공중에 동동 떠있는 것처럼 보여서 정원의 포인트로 많이들 식재하는 인기꽃이랍니다.
추위에 강해서 전국 노지월동 아주 잘하고 번식은 가을에 구근 나누기로 한답니다. 키는 팔십 센티미터 정도니 화단 중간이나 뒤쪽에 심어주세요. 현재 구근 상태 이 년 묵은둥이로 아주 건강하고 튼튼해요. 구근 한 개는 만 원이고 두 개는 만 팔천 원 할인 판매합니다. 엠버서드 알리움보다 꽃송이가 조금 작고 키도 좀 작은 까탈스럽지 않고 손쉽게 키울 수 있으면서 늦봄부터 초여름까지 오래도록 장기 개화한답니다. 수백 송이의 예쁜 별 모양 꽃이 꽉 들어차 공백 없는 빵빵한 볼륨감이 너무 매력적이에요. 무리지어 식재하면 풍성하고 화려하고 이국적인 정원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단일로 식재하여도 다른 식물들과 조화롭게 어우러져 아름답답니다. 추위에도 강해 영하 삼십사 도까지 견디니 어떤 지역이든 안심하고 심어주세요. 키는 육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란답니다. 현재 구근 상태 건강하고 튼튼해요. 한 개는 구천 원이고 두 개는 만 육천 원으로 할인 판매합니다. 키가 큰 알리움이 싫으시다면 키가 아담하게 자라는 파우더 퍼프 알리움을 적극 추천드려요. 키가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로 아담하게 자라고 꽃화형도 엠버서드나 핀볼 위자드보다 작고 아담해요. 구근 종류는 심으실 때 구근 크기의 두 배 깊이로 심어주셔야 가장 좋고 나중에 아기 구근들이 잘 생긴답니다. 심는 간격은 엠버서드, 핀볼 위자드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띄우고 심으시고 파우더 퍼프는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어주세요. 엠버서드, 핀볼 위자드, 파우더 퍼프를 키 순서대로 심으시면 계단식으로 아주 예쁘겠지요. 파우더 퍼프 알리움 현재 구근 상태 건강하고 튼튼하며 다섯 알 만원입니다. 눈처럼 하얀 구슬 같은 꽃이 줄기에 매달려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례적인 백색 품종으로 희소 가치성이 높으며 보라색 알리움과 함께 심으면 대비 효과가 뛰어나 더 아름다운 정원을 연출하실 수 있답니다. 키는 백 센티미터 정도로 자라니 화단 뒤쪽으로 심어주세요. 다섯 알 이만 원입니다.
이름처럼 봄에 개화하는 것이 아니라 특이하게 칠, 팔월 여름에 개화하며 보라에 흰 줄무늬가 섞인 독특한 색감이며 알리움 중 키가 가장 큰 품종이랍니다. 키가 백오십에서 백팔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니 화단 뒤쪽으로 심어주세요. 현재 구근 상태 건강하고 튼튼하며 다섯 알 만 오천 원입니다.